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선교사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을 만나 반갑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우리 줌 프로그램에서 슬라이드, 구글 슬라이드를 활용하는 일 가운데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될 텐데요. 애니메이션과 트랜지션, 화면 전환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두 가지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은 또 이 트랜지션, 전환은 가만히 머물러 있었던 이 프레젠테이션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가만히 있던 글자가 또 가만히 있던 그림이 움직이기 시작하니까요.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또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여러 느낌이 다를 것입니다. 오늘 애니메이션과 트랜지션, 화면 전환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과 트랜지션 작업을 위해서 슬라이드 3개로 구성된 파일을 하나 작성이 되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이나 트랜지션은 모든 작업이 마친 다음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이틀, 표지 화면도 만들었고 내용도 다 만들었습니다. 샘플로 만든 작업이기 때문에 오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기도문 두 개의 슬라이드에 적혀 있습니다. 자, 먼저 애니메이션이라는 건 뭐고 트랜지션이라는 것은 뭔가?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은 한 슬라이드 안에 글씨나 또는 사진이나 또는 도형, 어떤 거든지 한 슬라이드 안에 있는 내용물이 어떻게 움직이게 하느냐를 하는 것이 애니메이션입니다. 한 번에 이렇게 다 나올 수도 있고 한 줄씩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게 슬라이드 안에 있는 내용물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애니메이션이고, 트랜지션이라는 것은 슬라이드와 슬라이드 넘어갈 때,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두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갈 때 이 슬라이드가 어떻게 움직이게 하느냐를 작업하는 것이 트랜지션입니다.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은 한 슬라이드 안에 있는 내용물, 트랜지션은 슬라이드와 슬라이드 사이에서 일어나는 움직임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이제 전체 화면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이렇게 다 나오죠. 모든 내용이 한꺼번에 다 나오죠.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 한 줄씩 나오면 훨씬 더 집중이 잘 되겠죠. 그걸 위해서 애니메이션을 하는 것입니다. 자, 애니메이션을 하려면 어떤 것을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건지를 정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이 글씨를 주겠다. 이 글씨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겠다 하면 이 글씨를 클릭해서 글씨가 있는 창이 선택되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이제 눌러야 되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밑에 Animate이라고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우리가 늘 하던 대로 Insert, 그다음 쭉 내려가면 애니메이션이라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다 똑같이 적용할 수 있고요. 여기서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에 이 선택된 박스 안에 있는 글씨들을 어떻게 움직이게 할 거냐가 여기 나오는데요. 자, 첫 번째는 fade in이라고 되어 있어요. fade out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날아오기도 할 수 있고 오른쪽에서 날아오기도 할 수 있고 밑에서 올라오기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자, 그러면 fade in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날아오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나타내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클릭할 때 나오게 하겠냐, 아니면 자동으로 지난 효과 다음에 자동으로 나오게 할 거냐, 아니면 지난 바로 앞에 있는 효과와 같이 나오게 할 거냐를 선택하는 거예요. 예, 일반적으로 클릭할 때 나오는 것이 많습니다. 예, on click을 선택하고 by paragraph이라고 한 것을 선택하면 한 줄씩 나옵니다. 한 줄씩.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나오는 속도예요. 빠르게 나오게 할 거냐, 천천히 나오게 할 거냐, 중간으로 할 거냐. 네, 조금 빠른 게 낫습니다. 너무 늦으면 답답하니까요. 자, 이렇게 하면 설정이 다 된 거예요. 자, 플레이를 한번 눌러보죠. 자, 오늘의 기도라고 되어 있고 제가 클릭을 한 번씩 해봅니다. 한 번, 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두 번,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세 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빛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한 번 더 오늘도 햇빛처럼 또 한 번 우리의 삶을 비춰주시길 기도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스탑하고 마치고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애니메이션 효과를 줬는데요. 효과를 어떤 걸 주겠느냐? 자, fade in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왼쪽에서 날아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왼쪽에서 날아오는 것으로 역시 클릭할 때마다 왼쪽에서 날아오는 것으로 설정이 됐습니다. By paragraph는 한 줄씩 날아오는 거죠. 자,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한 번씩 눌러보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할 때마다 옆에서 내가 설정한 방법대로 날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스탑을 누르고, 자, 그러면 지금 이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요 그림도 있죠. 요 사진도. 자, 요 사진도 우리가 해야 되니까 add animation. 예. 이번에는 zoom out으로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자, 보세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네, 이렇게 쭉쭉 하고요. 네, 마지막에 없어졌죠. 마지막에 눌렀을 때 없어졌어요. 자, 반대로 zoom in을 만약에 하면, 자, zoom out 말고 zoom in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누르고요. 처음엔 안 보여요. 그렇죠? 자, 하나씩 글씨가 다 나온 다음에 다 제가 이렇게 눌렀습니다. 다 나왔죠, 글씨는? 그 다음 마지막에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기도 사진이 이렇게 커집니다. 이건 zoom in이라는 효과를 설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stop을 하고 이것을 present로 보여주면, 자, 이렇게 클릭을 할 때마다 한 줄씩 나오게 되는 거죠. 한 줄씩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한 번 더 누르면 기도하는 손까지. 네, 이렇게 하는 것이 애니메이션입니다. 다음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fade in을 하든지 아니면은 네, 밑에서 위에서 내려오는 것 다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자, fade in으로 하고 클릭을 할 때마다 한 줄씩 나오는 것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누를 때마다 이것은 fade in 효과예요. 이렇게 한 줄씩 보여지죠? 부드럽게. 네, 이렇게 하고 기도 능력, 이것도 역시 기도 능력도 효과를 주기를 원하면 add animation을 눌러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fade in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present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기도 한 줄씩 나오죠. fade in 효과를 넣었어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도 능력이 fade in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애니메이션은 한 슬라이드 안에 글씨 또는 도형, 예, 요건 도형이었거든요.
요거는 사진이고 또 요거는 글씨고, 한 슬라이드 안에 있는 내용물을 어떤 방법으로 나타나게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훨씬 더 생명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는 트랜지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지션은 말씀드린 것처럼 슬라이드와 슬라이드 사이에 어떤 움직임으로 변환되느냐를 결정하는 것, 그것이 트랜지션이라고 했습니다. 자, 트랜지션은 여기에 메뉴가 있죠. 자, 여기에 메뉴를 설정을 하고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갤러리라는 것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자, none으로 하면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갈 때 어떻게 넘어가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자, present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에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갈 때, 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효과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안 보였어요. 자, 이게 표지 화면이고, 그 다음에 내용 화면으로 넘어갈 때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냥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트랜지션 효과를 주게 되면, 자, 여기 트랜지션을 누르게 되죠. 트랜지션을 보면 여기 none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죠? 자, 그러면 이것을 누르면 몇 가지 효과가 나옵니다. 자, 하나씩 볼까요? dissolve라는 것은 이렇게 스무스하게 나타나는 것을 dissolve라고 합니다. 스무스하게 나타나는 것을 dissolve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효과는 뭐가 있을까요? 자, 페이드. 자, 페이드는 네, 이렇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죠. 이런 효과고, 그 다음에 다음 효과는 자, 오른쪽에서 이 화면이 날아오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Slide from right, left 이렇게 방향을 설정했어요. 자, 오른쪽에서 나왔죠. 왼쪽에서 나오는 걸 선택하면 또 왼쪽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플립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는 건 플립이라고 하고, 한 번씩 다 눌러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 있는 거니까. 네, 그 다음에 큐브라는 것도 많이 쓰는데, 네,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에 갤러리라는 것도 이렇게 바뀌고요. 자, 지금 한 장만 봤기 때문에 별로 표가 안 나는데 이제 다음 것들을 하나씩 보면 훨씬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갤러리라는 것을 선택했어요.
스탑을 누르고, 자, 갤러리라는 걸 선택했는데 이 밑에 보면 Apply to all slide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 효과를 이 슬라이드 한 장에만 효과를 주는 게 아니라 나머지 슬라이드도 다 이 효과를 주겠다. 트랜지션 효과를. 그럼 이걸 탁 눌러요. 그럼 다른 슬라이드 역시 갤러리 효과로 트랜지션이 적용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Present를 누르고 다음 슬라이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주었기 때문에 하나씩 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한 번 더 누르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겠죠. 우리가 이 갤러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계속 넘어가는 것입니다. 자, 트랜지션, 슬라이드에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슬라이드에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이 두 가지 효과, 애니메이션과 트랜지션을 통해서 우리는 이 구글 슬라이드에 생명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두 가지 애니메이션, 트랜지션, 화면 전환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두 가지는 사람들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위해서 대단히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잘 연습하셔서 익숙하게 이와 같은 일들을 잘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